저도 이제 서른이거든요. 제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들, 어떤 삶의 방향들, 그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계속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문에 좀 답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저도 회사는 처음이고 또 퇴사도 처음이고 이런 고민도 다 처음이기 때문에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런 고민을 위해서 지금 휴식을 선택을 한 건데, 가장 큰 이제 휴식의 결단의 원인 중 하나는 아, 지금 뭔가 인생을 바꿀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거든요. 진짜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는 제가 공부했던 그리고 몸담았던 이런 업에 대해서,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뭔가 혹시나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들이 절대 틀리지 않았다. 여러분들이 일을 못해서가 아니라 내가 끈기가 없어서, 참을성이 없어서, 인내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찌 보면 여러분들 삶에 지금 하고 있는 일보다 더 잘할 수 있는 일이 있지 않나. 그것을 정말 여러분들만의 시간을 투자를 해서 깊게 고민하고 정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 전 생각을 합니다.